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주말을 보내는 방법, 슬기로운 주말엔 시간입니다. 오늘 특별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일산 킨텍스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대한민국 대표 가구 인테리어 박람회 코펀이 막을 올렸는데요. 올해로 서른두 번째를 맞이하는 이번 박람회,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한국국제기구 및 인테리어 산업대전 코펀은 천구백팔십일 년을 시작으로 다양한 역사와 변화를 거친 유서 깊은 가구 전시회인데요. 오늘부터 오는 삼십일 일까지 사 일 동안 일산 킨텍스 제이 전시장 칠, 팔 홀에서 국내외 이백여 개의 가구 브랜드 업체가 천이백오십 개 부스 규모로 운영합니다. 전시회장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수많은 가구와 인테리어 소품들. 경기도 내 여러 시도 지역관 중 총 칠십칠 개 부스로 꾸며진 경기도관이 유독 제 눈을 사로잡았는데요. 실용성을 겸비한 각종 아이디어 제품들이 가득했습니다. 경기도관 이곳저곳 둘러보다 들어서게 된 한 중소기업 가구 브랜드 업체. 독특한 디자인이 제 발길을 멈추게 했습니다. 등받이와 발받침 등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 가능한 이른바 리클라이너로 특허를 받은 곳인데요. 깔끔한 디자인은 물론 친환경 패브릭 재질로 환경오염 최소화와 인체 무해한 제품을 사용한 가구 브랜드라고 합니다. 손쉬운 작동법과 인체공학적인 리클라이너. 이곳에 있는 가구 모두 특허청에 등록된 제품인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관람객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와서 보니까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씨엔리빙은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 제품은 기본적으로 리클라이너 제품이지만은 남들이 전혀 행동하지 않았던 디자인을 주로 특허를 많이 받아갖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 들어와서 소비자들한테 많이 알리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네, 타사와 차별화된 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과학적이고 디자인적인 모델, 모델을 팔걸이 쪽에 주중으로 많이 둬서 아주 아름답게 만들었고, 그다음에 안에 방석이나 내장재는 일반 소파에 사용하지 않는 메모리를 많이 사용해서 아이들이 사, 사용해도 안전한 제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 제품이 이제 시장에 나와서 잘 팔릴 수 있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올해는 한국국제목공기계 전시회와 가구 리빙 디자인 작품전이 동시에 개최돼 볼거리가 더욱 풍성해졌는데요. 우수한 품질과 최신 디자인 가구, 그리고 코로나십구 시대 소비 트렌드를 반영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 등의 다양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것들도 많고요. 사고 싶은 게 참 많아요.
부인이 뭐, 뭐 침대 좀 보고 오자 그래서 따라왔어요. <laughs>
이번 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가구 박람회 KOFURN. 사전 무료 관람 신청이 가능하고 다채로운 경품을 주는 코펀만의 특별한 이벤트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다양한 가구와 또 인테리어를 직접 체험해보고 구경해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또 일 인 가구 증가 등으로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집 꾸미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겨울 최고의 휴식처인 나만의 공간을 꾸미고 싶다면 이번 주말엔 가구 인테리어 박람회 코펀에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코펀 전시회 현장에서 주말엔이었습니다.